대장님, 아드님이 야구 선수신데 아드님이 야구한다고 했을 때 조금 아, 공부시키고 싶- 이런 생각은 안 하셨어요?
어. 음. 아이, 솔직히 공부를 시키고 싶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운동을 해보니까 진짜 힘들어요. 고통도 참아야 되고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 말을 듣고 나서 좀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 이왕이면 내 아이가 야구를 하겠다니까 조금 좋은 초등학교로 전학을 시키고, 조금 좋은 방망이 사주고, 조금 좋은 글러브 사주고, 조금 좋은 스파이크 사주고, 좋은 음식 먹이고 편하게 해줘야 했다는 생각을 했죠. 아빠의 역할이 뭘까? 아, 그래. 열심히 일해서 이 아이가 원하는 좋은 거를 사주는 게 아빠의 도리 아닐 거란 생각을 했어요.
부모님께 한마디 해볼까요?
여기까지 오기 되게 오래 걸렸는데 묵묵히 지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부모님들, 아이가 어떤 걸 하고 싶다고 했을 때 무조건 뜯어 말리지 마시고, 제가 우리 아들을 응원했듯이 여러분의 선택은 옳은 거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십시오. 그게 진짜 사랑입니다.
독서 진짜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지. 독서 많이 하지.
나만의 독서법 꿀팁 있나요?
일독일행.
그게 뭐예요?
쉽게 얘기해서 책 한 권을 읽으면 거기서 좋은 거를 행동으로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아놀드홍의 간헐적 단식을 읽었다. 그러면 아놀드홍이 말하는 단식 하나를 하는 거야. 책 읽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돈 날렸어, 넌.
지금 당장 실행해라.
Now, 지금. 세상에서 제일 좋은 건 금도 아니요, 현금도 아니요, 지금.
네. 책도 하나 선물로 드릴게요.
<laughs> 오케이, 콜. 받았다, 이미. <laughs> 자, 민성아.
네.
내가 진짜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
누군데요?
담배 피는 사람들.
아니, 담배 그냥 지옥식품이잖아요.
지 돈 내고 피는 건 맞는데 길거리를 걸으면서 담배 피는 놈들 있잖아. 그럼 진짜 <laughs> 피해. 아, 지만 처먹으면 되잖아. 왜 남까지 피해를 주냐고.
안 좋은 경험이 있으셨어요?
많지. 지금도 아침에 산책하고 힘들게 고갯길 올라가는데 앞에서 담배 피면 바람이 나한테 불면 그 시원한 바람이 담배 냄새 바람이 되잖아. 여러분들이 뭘 해도 상관은 없는데 제가 생각하는 자유는요, 남한테 피해 주지 않는 선에서 하는 게 진짜 자유입니다. 제발 길거리에서 담배 피지 마세요.